우와, 여기는 갈릴리 호수예요. 물고기를 잡는 배가 오고 있네요. 물고기를 잡는 어부도 있고, 어, 뒤편에는 예수님도 계세요. 맨 앞에서 열심히 그물을 던지는 저 사람의 이름은 바로 베드로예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고 물고기를 잡아라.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어이, 선생님, 우리가 물고기를 잡으려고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어요. 하지만 선생님의 말씀대로 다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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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우와, 물고기가 정말 많이 잡혔네요. 그물이 찢어질 것 같아요. 물고기가 너무 많아서 베드로는 다른 배의 친구들에게 도와달라고 말했어요. 영차, 영차. 베드로와 친구들이 다 함께 그물을 끌어올렸어요. 그랬더니 베드로의 배뿐만 아니라 친구의 배까지 물고기로 가득 찼어요. 친구들, 이 모습을 본 베드로와 베드로의 친구들은 정말 깜짝 놀랐어요. 하루 종일 그물을 던졌는데도 물고기를 못 잡았는데 예수님이 던져보러 하니까 이렇게나 많이 잡히다니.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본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걸 알고 자신의 죄가 떠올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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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저를 떠나세요. 저는 죄인이에요. 베드로야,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내가 너를 물고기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거란다. 친구들, 이제 베드로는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다고 하네요. 이 말씀은요, 앞으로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게 될 거라는 뜻이에요. 네, 예수님.
베드로와 친구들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예수님의 제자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오늘은 엄청 재밌는 만들기더라고요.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친구들 준비됐어요? 좋아요. 오늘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먼저 오늘 필요한 것은 공과활동지랑 그리고 여기 스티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펜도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이름을 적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풀도 필요해요. 자, 모두 준비됐나요? 오, 준비됐다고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공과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이 공과 활동지를 뜯어야 되겠죠? 자, 한번 뜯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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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여기 어린이를 하나 뜯었어요. 전사님은. 자, 어린이를 뜯고, 자, 어린이 하나 뜯고, 또 여기 이게 뭘까요? 노란색, 주황색. 이거는 가방이에요, 가방. 이 어린이가 멜 가방인데요. 한번 요것도 뜯어볼게요. 한번 뜯어보고, 또 여기 보면은 십자가, 십자가도 있어요. 하트에 십자가 있는 짠, 요런 그림도 있고요. 그리고 성경책도 있죠. 자, 짜자자잔. 성경책. 자, 다 뜯었어요, 친구들? 아직 못 뜯은 친구들은 천천히 더 뜯어보세요. 자, 여기 성경책도 있고, 하트 십자가도 있고, 그리고 여기 어린이 그림도 있고, 어린이의 가방도 있어요. 자, 먼저 그러면은 우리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가방. 이게 가방이라고 했죠? 자, 가방을 한번 접어볼 건데요. 어떻게 접을 거냐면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서 얘가 가방이 될 수 있도록 다 접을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접을 수 있도록 다 자국이 남아 있어요. 자, 자국이 남아 있고, 그러면 여기도 짜자잔 풀칠하는 곳, 어? 동그라미 풀칠하는 곳, 동그라미 붙이는 곳 있네요. 그러면 풀을 딱 꺼내서 동그라미 풀칠하는 곳에다가 칠하고 싹 쓱싹 쓱싹 쓱싹. 자, 그 다음에 붙이는 곳에 붙이세요. 딱 붙여요. 그러면은 여기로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볼 수 있게 가방이 완성돼요. 가방.
자, 쾅쾅쾅 붙을 수 있도록 후 불어줘야겠어요. 오! 오, 오, 오. 가방이 이제 됐죠? 자, 그러면 이 가방의 뚜껑을 덮어줘야 돼요. 자, 뚜껑을 덮어주세요. 뚜껑을 덮어주세요. 뚜껑을 덮어주세요. 짜잔! 그리고 이 뚜껑을 덮어서 밑에 홈이 있거든요. 여기 밑에 이렇게 홈이 있는데 쏙 집어넣으면 가방이 문이 닫혀요. <laughs> 자, 가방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 가방 완성했어요? 혹시 아직 못한 친구 있으면 엄마 아빠한테 좀 도와달라고 얘기해보세요. 아니면 형아, 오빠, 누나, 언니가 있으면 도와달라고 해도 돼요. 아주 잘할 거예요. 자, 이렇게 접고 나서 자, 했죠? 그러면 가방을 여기다 잠깐 내려놓으세요. 바닥에 잠깐 내려놓고요. 자, 이번엔 어린이 그림이에요. 어린이 그림. 자, 어린이 그림 뒤에 보면은 여기 풀칠하는 곳이 있거든요. 풀칠하는 곳에다가 풀칠을 해주세요. 자, 짠, 짠, 짠. 풀칠하는 곳 삐져나가지 않도록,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 자, 풀칠을 쓱싹 쓱싹 해주세요. 쓱싹 쓱싹. 자, 쓱싹 쓱싹 붙이고 여기 뒤에 붙이는 곳. 자, 오, 딱 잘 붙은 것 같은데요? 자, 안 떨어지게 쾅쾅쾅 쾅쾅쾅. 자, 뒤에 그럼 가방을 잡으면 이렇게 짠! 어린이가 되죠? 여기 가방에다가 손가락을 쏙 집어넣으면 어린이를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요. 안녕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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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안녕 안녕 안녕. 자, 이렇게 오, 어린이를 만들었어요. 이 가방 메고 있는 어린이를 만든 거예요. 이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인지 한번 볼게요. 자, 어떤 어린이인지 한번 볼게요. 자, 짜자자잔. 이 어린이는요, 어떤 어린이냐면요, 여기 보면 예수님의 제자라고 써있는 스티커 있죠? 예수님의 제자라고 써있는 스티커가 있어요. 이 어린이는 예수님의 제자거든요. 여기 예수님의 제자라고 써있는 스티커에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의 이름. 전도사님은 전도사님 이름을 적을게요. 자, 전도사님 이름은 정찬영이니까 전도사님 이름 적고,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자, 적었어요? 적었어요?
친구들 이름 적었어요? 자, 적었으면 이제 이 스티커를 슉 떼서 이 어린이의 배에 있는 스티커 모양에다가 붙여주세요. 짠, 쾅쾅쾅쾅쾅. 자, 이제 이 어린이는요, 정찬영 어린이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정찬영 어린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도 여기에다가 친구들의 이름을 붙여서 이렇게 인형을 들어줄까요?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예요. 정찬영은 예수님의 제자예요. 그러면 전도사님을 이제 한번 따라서 말해볼게요. 자, 잘 따라해보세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오, 잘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손인형 흔들면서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좋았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붙여야 될 것도 붙여볼게요. 자, 이 손 인형의 손에다가 자, 먼저 여기 보면 성경 그림 카드가 있어요. 성경 그림 카드. 자, 보여요? 성경. 성경은요, 예수님의 말씀이 적힌 책이에요. 말씀이 적혀 있어요. 제자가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하듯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라야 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다짐하나요? 오, 다짐해요? 다짐하는 친구들은 이 그림 카드를 여기 있는 어린이의 손에다가 붙여볼 거예요. 자, 여기 그림 카드에다가 풀을 붙여볼게요. 풀을 칠하고 쓱 동그랗게 칠하고 그 다음에 이 어린이 손에다가 붙여줄게요. 자, 짠! 짠! 붙였어요, 붙였어요. 이 어린이는 지금 성경책을 들고 있네요. 우와, 우리 친구들도 다 붙였어요? 좋아요. 그러면 여기 손, 손 인형을, 인형을 손에 이렇게 껴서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래요. 따라 살래요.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또 우리 친구들은 모두 모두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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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림 카드가 있죠? 이 그림 카드는 뭐냐면요, 뭐예요? 바로 십자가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는요, 이 십자가를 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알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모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하기로 다짐하나요? 전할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 그림 카드를 이번엔 붙여볼게요. 하트 안에 십자가가 있는 이 그림 카드를 풀을 쓱싹쓱싹 칠해서, 자, 이번에 여기 어린이에게 슉 예수님의 제자 정찬영에게 붙여주세요. 붙였어요? 짠짠짠. 다 붙였다. 자, 다 붙였죠? 이 예수님의 제자, 이 어린이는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기로 다짐한 것 같아요. 바로 전도사님이에요. 예수님을 전하기로 다짐했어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나는, 나는 예수님을 전할래요. 예수님을 전할래요. 다시 한번. 나는, 나는 예수님을 전할래요. 예수님을 전할래요. 좋았어요, 친구들. 우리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전도사님한테 보여주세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우리 모두. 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자잔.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여기 이 어린이 손에 십자가와 말씀을 한 손 한 손 이렇게 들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따라 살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기로 해요. 자, 그러면 잠깐 내려놓고 이번엔 두 손을 모아볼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만들기 활동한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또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용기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았어요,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 활동한 거 꼭꼭 기억하고요. 이제 다가오는 주일, 행복한 주일 예배 때 만나도록 해요. 자, 그럼 우리 인사할게요. 자, 친구들, 안녕!